자, 그리고 확인하는 부분이 있죠. 점검을 한번 하셔야죠. 제대로 연결됐는지. 자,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벨 테스트기로 연결이 잘 됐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자, 단자대 삼 번을 찍고, 자, 엠씨 원에 일 번 찍으면 소리가 나요. 사 번 찍고 엠씨 투에 이 번 소리가 나야 됩니다. 자, 오 번은 엠씨 투에 삼 번 소리가 나야 돼요. 자, 일단 칠 번 접지 부분 있죠. 육 번, 육 번이 벨 테스트기 하나 되고, 자, 칠 번 찍고 십사 번 찍고 다 소리가 나야 돼요. 칠 번 삑, 십사 번 삑. 자, 이거는 아까 처음 맨 처음 연결된 부분이죠. 자, 이거는 연결이 잘 된 거예요. 자, 엠씨 십이. 자, 출력부에서 사 번, 오 번, 육 번 있죠? 자, 출력부 사 번을 잡고 이오씨알 일 번을 간 거죠. 자, 소리가 나야 됩니다. 자, 오 번은 이 번으로, 삼 번은 사, 아, 육 번은 삼 번으로. 자, 그리고 이오씨알 사 번이 퓨즈 일 차 측 가면 소리가 나야 되겠죠? 이오씨알 일 번에서 땄으니까 일 번으로 들어갔다가 일 번이 나온 게 일 번. 저 퓨즈 일 차 측 일 번으로 들어갔고, 삼 번에서 나온 게 이오씨알 삼 번으로 들어갔다가 퓨즈 일 차 측에 이 번 소리가 나야 됩니다. 엠씨 십이 삼, 사, 아, 육 번을 찍고 퓨즈 일 차 측에 이 번을 찍어도 소리가 나야 돼요. 그 다음에 이오씨알 삼 번을 찍어도 소리가 나야 돼요. 그럼 결선이 완벽하게 잘 된 거예요. 자, 이오씨알 칠육구, 칠팔구 번 엠씨 원하고 엠씨 투 다 같이 연결되어 있죠. 자, 이오씨알 칠 번을 찍고 엠씨 원에 일 번, 엠씨 투에 일 번 소리가 납니다. 팔 번을 대고 엠씨 투에 이 번, 아, 엠씨 원에 이 번, 엠씨 투에 이 번 소리가 나야 돼요. 구 번 또 찍고 엠씨 원에 삼 번, 엠씨 투에 삼 번 소리가 나야 됩니다. 자, 그런 식으로 칠 번 또 아랫단지 때 십일 번, 팔 번은 십이 번, 구 번은 십삼 번. 자, 엠씨 투의 칠 번은 아랫단지 사 번, 팔 번은 오 번, 구 번은 육 번. 자, 이렇게 누르면 소리가 나야 됩니다. 이게 벨 테스트 얘기예요. 자, 보조회로도 똑같이, 자, 퓨즈 이 차 측에 일 번 찍고 이오씨알 십 번을 갖다 대면은 B 하고 소리가 나야 돼요. 그 다음에 육 번 또 B 하고 소리가 나야 돼요. 그러면 연결이 된 겁니다. 오 번은 윗단제대 이 번이죠. 오 번을 갖다 대고 이오씨알 오 번을 갖다 대고 윗단제대 이 번을 눌리면은 소리가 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사 번을 찍고 윗단제 십 번이죠.
소리가 나야 되고, 삼 번을 릴레이 삼 번을 찍어도 소리가 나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내가 했던 결선이 제대로 연결이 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벨 테스트기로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이 차 측도 쉬워요. 이 차 측도 지금 많이 연결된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대로 접점대로, 접점 번호대로 벨 테스트를 찍으면 돼요. 이 차 측에 이 번에 갖다 대고, 자, 이오씨알 십이 번 찍고 소리가 나야 되고, 윗단자대 일 번 찍고 소리가 나야 돼요. 육 번, 칠 번, 타이머 칠 번, 브레이크 릴레이 칠 번, 엠씨 원에 십이 번, 엠씨 투에 십이 번, 윗단에 칠 번 다 찍었을 때 소리가 나면은, 자, 이 차 측도, 이 차 측도 깨끗하게 연결이 된 겁니다. 그리고 첫 번째 점검을 하시는 거는 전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자, 각 계전기 번호에 마스킹 테이프로 표시를 제가 다 한다고 했죠. 다 하고 그 들어가는 접점 번호만 나사를 풀어요. 안 푼 부분은, 자, 보시면은, 자, 이오씨알은 다 들어가고 십일 번은 안 들어가게 되겠죠. 자, 이거는 풀지 않는 거예요. 처음에 계전기를 다 붙이고 제어판에 부착을 하고 난 뒤에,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오씨알 부분을 다 풀어요. 그리고 십일 번만은 풀지 않습니다. 자, 엠씨씨비도 부착해서, 자, 위에 일 번, 이 번, 사 번, 사 번, 오 번, 육 번 풀고요. 예, 붙이고 풀고 하지 말고 한 번에 다 이렇게 기구를 다 붙이고 난 다음에, 자, 마스킹 테이프로 이오씨알은 여기, 엠씨씨비는 요거, 퓨즈, 뭐 릴레이, 브레이크 릴레이 이렇게 다 마스킹 테이프 표시를 해요. 표시를 하고 난 다음, 자, 이오씨알에 들어가는 접점이 십일 번 빼고는 다 들어가니까 십일 번만 빼고 나머지를 다 나사를 풀어줍니다. 먼저 엠씨씨비는 풀어야 되죠. 자, 입력 붙여도 다 풀어야죠. 그럼 무조건 다 풀면 되는 거고요. 자, 릴레이도 우리가 접점을 보시면은, 자, 전원부가 이 번, 칠 번 있고, 릴레이가, 자, 여기 공통된 부분 일 번, 사 번이랑 일 번, 삼 번 있죠. 그럼 일, 삼, 사 번만 풀리죠. 맞죠? 그러면 일 번, 삼 번, 사 번만 풀면 돼요. 이 번, 칠 번, 일 번, 삼 번, 사 번. 일, 이, 삼, 사, 칠 번이죠. 그럼 안 들어가는 게 팔 번은 선이 안 들어가야 되고요. 오 번도 안 들어가야 돼요. 육 번도 안 들어가야 돼요. 자, 요거는 풀지 않으면 돼요. 자, 그리고 에프알도 똑같아요. 자, 에프알 같은 경우에도 이 번, 칠 번, 팔 번, 오 번, 육 번. 자, 이 번, 칠 번, 팔 번, 오 번, 육 번. 자, 일 번 안 들어가고 삼 번 안 되고 사 번 안 들어가요. 자, 이 부분은 안 풀어요.
풀지 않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계전기마다 마스킹 테이프를 표시를 하고 그 접점이 들어가는 부분만 나사를 풀면은 첫 번째로 점검이 끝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말씀드렸다시피 저기 벨 테스트기로 연결이 잘 됐는지 다시 한번 더 확인하고요. 그러면 벌써 두 번이 점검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다 하고 난 뒤에 기구를 배관 배치도까지 붙이고 난 뒤에 도통 테스트를 하면 세 번을 점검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아무리 연습을 많이 해도 실수는 하게 마련이에요, 사람이. 그래서 점검은 계속 해야 돼요. 할 때마다 두 번, 세 번 하는 것도 좋아요. 물론 시간이 들겠죠. 자, 시간이 들지만은 그 시간은 점점점 줄어들어요. 물론 지금 이렇게 말씀드려서 한 번에 이해하시는 분도 있겠죠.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근데 연습을 안 하시면은 결국은 시간은 계속 늘어나게 돼 있어요. 블로그에 제가 글을 올렸다시피 독학으로 하시는 분들은 계속 그림을 그리면서 입으로 되뇌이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미지 메이킹을 하셔야 돼요. 나중에 남는 시간이, 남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점검할 수가 있는 시간이 많이, 많이 늘어나겠죠. 천천히 보실 수 있고 여유로워져요. 시간이 부족하면은 마음이 급해져서 결국은 또 결선을 또 실수하게 됩니다. 두 번, 세 번, 한번 연습하실 때 계속 이런 식으로 이미지 메이킹에서 순서를 기억해 주세요. 기억해 주시고 그림을 그려가면서 체크를 해 주시면은 분명하게 도움이 됩니다. 저도 이런 부분으로 해서 실제 작업에 그 학원을 가지 않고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저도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독학으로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글을 적었고요. 포스팅을 했고요. 그리고 영상도 이렇게 촬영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섯 번째 보조회로까지 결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